1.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여기 힘싸움한다. 잘 봐.
알가. 우리 힐 밴 많아. 아, 없네.
이벤 많아. 오케이.
자,
맞돌이고요.
맞돌 좋아요. 저 방패 없고요. 방패 없고요. 8일 거고요. 서로 방패 없고요.
루시 개피고요. 라인 반피고요.
아, 안녕.
라인 들어왔고요.
저 없고요. 라인 밀었고요.
라인 나가. 방패 또 없고요.
랠리 있고요. 앞으로 앞으로.
오케이. 라인 짜리고요. 돌진 박을 거고요.
개인기. 뭐야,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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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아, 디바 상대 디바. 아, 개꿀이다.
올 테면 와봐. 공격받고 있어. 장벽이 깨지기
아, 방금 개꿀.
이것도 내가 망치로 한 톤 해야 되겠네.
맞아요. 잘 알고 있네.
예, 압니다, 압니다.
그럼 믿고 있겠습니다.
절대 안 밀리지. 절대 안 밀려. 절대 안 밀리지.
힐 밴이다.
어?
밀고 옵니다. 자, 라인, 라인, 라인 여기.
어?
자,
레전드. 자리야.
레전드 이겨버렸다. 형제 스탑, 스탑. 공부를 보면 안 좋다고.
그냥 돌진 견문색으로 피해버리고. 망치 받겠죠?
아, 이거 또 랠리가 있네?
이제 망치 받겠죠? 망치 받겠죠?
랠리가 있네, 또.
망치 받겠죠?
스노우 굴러버렸죠?
망치 받겠죠, 이제? 와, 영인궁 나이스.
<laughs> 호레스가.
미안 미안.
와, 망치 받겠죠, 상대? 망치 받겠죠? 느낌 오죠?
국민이죠? 라인, 라인.
어, 나 못했다.
잠시만. 라인 맞고? 조금만, 조금만.
라인 짤.
하나 땡기죠?
자리야 잡아야죠. 나이스. 집에 가야죠, 이제.
스노우 걸렸죠? 벌써 90%죠?
와, 이거 우리 자리야 죽겠다.
루시오 갔다 간다. 루시오 갔다 간다. 루시오 갔다 간다.
누가 먼저 루시오 간다고? 알았어, 알았어, 누가
갔다 간다.
루시우가 비비러 가나 보네요.
알아서 누가 멜 쳐주겠지? 아니, 아, 밀었구나. 아, 지금 누가 모르겠어.
점수 1대 0.
여기 개오죠.
직소 직소 존나 패고 있잖아.
후반이더라.
먼저 스노우볼 굴리러 갑시다.
엠방 갑시다.
스노우볼 굴리러 갑시다.
우리 루시오 한 번 하러 간다.
돌려고 하나 하나.
오.
오케이.
나이스 루시오.
존나 불쌍해, 진짜.
야 죽여.
이러면 절대 안 쫄지. 절대 안 쫄지 이거.
죽여. 절대 안 죽여.
무조건 앞으로 가야지.
라인만.
절대 안 쫄아. 뭐야, 힐 밴 앞에 어디 갔어? 바짝 나이스.
이런 건 몰라. 이런 건 몰라. 이런 건 몰라.
이름 몰라, 이름 몰라. 이겼어, 이겼어. 나이스 우리 팀.
야, 여기 안 있다. 여기 안 있다. 아니 안 있다. 안 있다고. 야, 안 해. 야, 거점 먹어. 루시아 나 내거
나이스 우리 팀.
흰방 흰방 흰방.
우리 둘이 가는 중이고 잠시만 기다리세요.
방이야?
둘이 가기 전에 기다리세요.
상대 라인 어디 갔냐?
입구 박스?
이게 안 바뀌어?
아,
이거 안 바뀌는 거 레전드.
렐렐레? 게이득이 좀 서포팅이도 하고.
기다려야죠. 기다리는 싸움.
라인, 못 들어, 절대 못 들어.
그냥 초월백 버리고.
야, 우리,
여기서 딱 형이 망치 막아줄게. 앞으로 와봐, 앞으로 와봐, 앞으로 와봐.
아, 방멜.
앞으로 안 온 거지. 오케이, 나이스. 이겼어요. 와, 방패 없다. 망치 못 막는다. 방패 없다.
어어어,
레전드.
몰라?
나이스 루슈.
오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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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.
브리기테 보여주나? 브리기테 보여주나? 할만할 것 같은 기분은 왜 드는 거지?
할만한데? 그리 그게 아니야. 이걸 이긴다.
야, 죽을 때까지 비비자, 이거. 죽을 때까지 비비면 될 것 같아.
이거 이겨버렸다. 이겨버렸다. 아, 이게 바로 레전드.
뭐야, 이겼네?
저기는 브리 아라는
애들 흰방. 나 같은 경우 이게 또 앞으로 나가야 돼. 나이스. 뒤로 뺄게. 거점 갈게.
I'm ready, but
아, 야.
what?
얘 라인 어디가?
그 답이라고 그랬다.
쉣.
같은 분, 예. 여기는 브리 가수.
최고의 플레이.
<laughs> 라인 날라가는 거. 진짜 말라인.
야야야, 에코 간다.